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해볼 거는 <clears throat> 폼이라는 걸 이용해서 폼 양식을 이용해서 내용을 좀 입력을 해보거나 뭐 시트, 뭐 엑셀 제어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에디터 창을 열어주시고 여기 모듈이 지금 있는데 클래스는 제가 테스트 해보려고 추가를 해놓은 거고, 여기 삽입에서 사용자 정의 폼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은 이런 창이 나타나거든요. 이런 창이 나타나고 이 창에서 이제 작업을 할 거예요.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이런 텍스트 상자를 하나를 추가를 해주고, 그리고 버튼이 이렇게 있고 명령 단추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이 속성 창도 좀 중요하게 사용이 됩니다. 지금 이 텍스트 창, 텍스트 박스를 클릭을 하면은 여기 이제 이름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름이라고 나와 있고, 이 이름이 중요해요. 이 이름이 중요하고, 여기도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버튼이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좀 내용이 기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btn1 이렇게 바꿔 놓을게요. btn1, 이거는 그냥 txt1 이렇게 바꿔놨어요. 그리고 이 버튼의 이름이 이 객체에 대한 대상 이름이지 얘가 갖고 있는 이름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그냥 이 btn1은 사람 1이라고 써 있는 거고 사람 이름이 아닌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 이름을, 이 이름을 바꿔주려고 하면은 여기 캡션이라고 있어요. 캡션이라고 있어서 이거를 바꿔주셔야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그럼 얘는 이제 txt1, 얘는 btn1, 버튼 1이에요. 그리고 이 창을 띄워야 되잖아요. 띄워야 되는데 이 기능을 모듈을 하나 추가해서, 모듈을 또 추가를 해서 지정을 해줄 거예요. 여기다가 메인이라고 할게요. 직접적인 동작을 실행하는 그런 의미로 메인이라고 넣어줬고, 이제 이 user form을 띄울 거예요. user form을 띄우는데 얘도 그냥 form 1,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my form myform이라고 했어요. 이거를 어떻게 띄우냐면은 이 폼을 띄우는 방법은 여기 메인에다가 일단 sub procedure를 하나 생성해 주세요. 폼 이름은 이제 편하신 대로 일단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다가 폼에 이 이름, 객체 이름을 넣어주시고 myform.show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얘를 이제 실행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폼 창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동작은 아무리 클릭해도 반응이 없는 게 맞아요. 저희가 아무 그런 동작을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 폼 안에 이제 기능들을 하나씩 추가를 해야 돼요. 추가를 해야 되는데 폼에 직접 하는 방법이 있고 다른 모듈에 그 매크로를 작성한 다음에 호출하는 방법이 있어요. 일단 오늘은 이 폼만 가지고 좀 조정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이 창이 처음 실행이 될 때 이 텍스트 안에 기본 문자를 포함시킬 수도 있어요. 지금 이 폼을 클릭할 때마다 좀 동작들이 좀 바뀌는 게 보이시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이 텍스트, 이 객체가 선택이 돼요. 이 user form 안에 텍스트에 여기 오른쪽에 여기 ini는 여기가 아니네요. 이니시는 얘보다 더 위에 이 user form에 <clears throat> 종속이 돼 있나 봐요. 그래서 user form에 이니시가 있을 거예요. Initialize 있죠. Initialize를 클릭을 하고 그리고 me라는 이런 예약어가 있어요. me가 뭐냐면은 이 폼 자체를 말하는 거예요. 이 폼, 이 양식 자체를 말하는 거고 이 폼 안에 텍스트 1이 이제 생성이 돼 있어서 호출이 됩니다. 텍스트 1에 value 값을 제가 기본적으로 제 이 채널명 icurfer를 넣고 띄우고 싶어요. 이렇게 작성을 해준 다음에 다시 메인 쪽으로 가서 F5를 실행을 시키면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텍스트가 들어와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닫아주시고 그리고 지금 이 메인에 이 매크로를 실행시킬 때마다 여기 와서 실행시키는 게 지금 번잡스럽잖아요. 이거를 지정을 해줄 거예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이 개발 도구에서 매크로를 누르신 다음에 폼 launch가 있고 이 launch에 편집을 편집은 에디터가 뜨는 거고 폼 launch에서 옵션을 누르신 다음에 이 단축키를 지정해 줄 수가 있어요. 네, 보통 컨트롤 키랑 다른 뭐 일반적인 뭐 컨트롤 R, 컨트롤 D, 컨트롤 X 뭐 이런 것들은 다 이미 지정이 되어 있어요, 엑셀 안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피하기 위해서 컨트롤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여기 시프트 저는 B를 넣어줄 거예요. 컨트롤 시프트 B, 시프트 B를 누르면 이렇게 나타나요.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컨트롤 시프트 B를 눌러보시면은 이제 단축키로 이 매크로를 실행시킬 수가 있어요. 다른 매크로를 집어넣으셔도 되는데 지금 저는 여기다가 이런 거를 넣어서 지금 써볼 거예요. 그리고 이 OK를 눌렀을 때 그리고 여기 cancel 버튼을 하나 더 추가를 해서 동작을 좀 시켜볼 거예요. cancel은 일반적으로 동작을 안 시키고 닫잖아요. 이 X랑 똑같은 역할을 하겠지만 그걸 하나 추가를 좀 더 해볼게요. 그래서 도구 상자에서 버튼을 하나를 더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얘는 btn2가 될 거고 캡션은 cancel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더블 클릭을 하면 또 여기 이렇게 편집기 안으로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얘는 일단은 폼 이름을, 아, 폼 이름이 먼저가 아니구나. unload 그 다음에 my form 이렇게 하고 다시 여기서 컨트롤 시프트 B를 누르신 다음에 cancel. 지금 이렇게 되면 닫힌 걸 볼 수가 있어요. 실행, 닫힘, 실행, 닫힘 이렇게 되고 여기 my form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me라고 본인 스스로의 양식을 지정해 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실행, cancel 누르면 또 닫혀지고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OK를 눌렀을 때는 이번에 어떤 걸 할 거냐면은 현재 시트의 1,1 행에다가 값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active sheet cells 1,1 value는 me text 1 value. 자, 실행 그리고 OK 들어오죠.
이 값을 뭐 DDD로 바꾸고 OK, 이렇게 값을 넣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OK를 눌렀을 때 값을 넣고 이 창을 닫게 하고 싶으면은 이 동작에다가 아까 저희 unload me라고 캔슬 했었던 거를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실행, 값을 OK 값이 들어있고 OK를 눌러서 넣고 닫고, 이렇게 동작이 연결이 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직접 만들어 쓰는 거고, 이제 뭐 VBA에서 지원해주는 그런 input box 이런 기능도 있는데, 점점 작업을 많이 하다 보면은 이렇게 세부적으로 만들어야 되는 상황들이 생겨요. 그래서 이건 좀 설명을 드린 거고, 간단하게 이미 만들어져 있는 input box도 한번 사용을 해 볼게요. input box도 한번 사용을 해 볼 건데, 자, 뭐 모듈에서 이거는 한번 해보죠. 모듈에서 input box 테스트 되게 간단합니다. 뭐 변수를 일단 넣어주고 input value s, 이게 variant가 배열이긴 한데 이게 문자로도 받아지고 숫자로도 받아져요. 그래서 일단 variant로 그냥 넣었고, input value는 input box 가로 열고 닫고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하면 지금 인수가 모자라서 이렇게 나온 것 같고, input box가 모자라서 이렇게 나왔고, 오류가 나왔고, 이게 그러면은 지금 필수 값이 있다는 얘기인데 한번 넣고 실행을 해보면은 아, 이 내용이 지금 필수 값으로 들어있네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AAA 넣어주면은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그 다음 메시지 박스에서 이 값을 받아서 지금 띄워준 거거든요.
이게 필수 값인지를 보려고 하면은 지금 이 input box는 가로를 이렇게 쳤을 때 프롬프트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고 이 대괄호로 이렇게 쳐져 있는 것들이 있어요. 대괄호로 쳐져 있는 것들은 옵션이라고 보면 돼요. 선택. 그리고 이 대괄호가 없는 것, 얘는 필수 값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값을 입력해 주세요 라고 치고 바로 닫고 실행을 하시면은 이 필수 값이 반영된 내용이 나오고 내용을 입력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느 게 필수 값인지 그리고 약간 좀 도움을 받고 싶다 뭐 이런 게 자료를 찾으신다고 하면은 사이트를 하나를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일단은 뭐 인터넷에서 찾아보는 방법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VBA input box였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많은 사이트들이 나오거든요. 사이트들이 나오는데 요런 우리 국내 블로그 자료들은 그냥 어떻게 그냥 빨리 만들고 끝나는 게 많아요. 그리고 디테일한 설명이 좀 떨어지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마이크로소프트가 붙는 공식 사이트가 있어요. 여길 들어와 보시면은 지금 저희 그 프로그램 안에 내장되어 있는 이런 함수들이 설명이 좀 나와 있거든요. Language reference, 참고자료, reference 참고자료, function. 그래서 쭉 보면은 방금 썼던 input box가 이렇게 있어요. Input box에서 여기 보시면은 이게 영어로 되어 있긴 하지만 뭐 구글 크롬 써서 번역으로 바꾸어 보셔도 돼요. 지금 input box 기능이고 이 기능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보여지고 dialog box로 보여지고 박스로 보여지고 기다리고 for your input text, 텍스트를 넣고 클릭 버튼 그리고 반환합니다. 문자열로. 네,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고 이 문법이에요. 이건 syntax. 그래서 input box 가로 열고 prompt title default 쭉 나와 있어요. 이 내용이 무엇이냐? 이 내용은 이 아래 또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고 필수 값인지 보는 건 여기 required라고 써 있으면 필수 값이고 이게 optional이라고 써 있으면은 선택 값인 거예요. 이 매개 변수들이. 그래서 이렇게 참고를 하셔서 어느 게 필수 값인지 더 알아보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네, 이거는 이제 한 번 듣고는 좀 이해가 안 되실 거고 몇 번 찾아보시고 학습해 보시고 그러시다 보면은 이제 조금씩 터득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input box를 써볼 수도 있습니다. 이 input box를 지금 저는 이렇게 만들어낸 거고 이걸 좀 더 다양하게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뭐 라디오 버튼을 클릭 추가를 해서 이게 선택이 되었을 때 실행되는 매크로랑 이게 선택이 안 됐을 때 실행하는 매크로를 뭐 다르게 한다던가, 지금 하는 김에 몇 가지를 좀 더 설명을 해볼게요. 네, 이건 지우고 얘를 ratio 1, 얘를 ratio 2, 아이씨 겹쳤네. ratio 2 이렇게 하고 얘는 그냥 캡션을 2, 얘는 캡션을 1로 할게요. 얘는 둘 중에 하나만 클릭이 돼요. 실행을 해보면은 텍스트 박스가 없어서 지금 이게 실행이 안 되는 거고, 얘는 일단 삭제를 하고 얘도 버튼이 OK를 누르면 에러가 나겠죠. 텍스트 박스가 들어있으니까. 실행을 해보면은 이 클릭이 둘 중에 하나만 돼요. 복수 선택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1을 클릭하고 실행을 눌렀을 때 A라는 문자를 띄울 거고 2를 클릭했을 때는 B라는 문자를 띄울 거예요. 그래서 OK로 들어가서 이제 여기선 if 부분이 들어가요. if 제어문이 if me ratio 1 은 1 then message box A, 그리고 else if me ratio 2.1 then msg box B, else end if 둘 다 아니면은 message box null 이렇게 하고 실행. 1클릭 OK. 네, 지금 오타가 또 난 것 같은데 다시 실행. 아이고, 실행 1클릭 OK. 지금 이게 지금 null로 떴어요. 그리고 2를 눌러도 null이 떴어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이 값이 얘는 1이 인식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다른 언어에서는 0이라고 하면 false가 되고 1이라고 하면은 true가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안 되는 것 같아요. 명시적으로 true라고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선택이 된 게 1이 선택이 됐으니까 A가 뜬 거고, 다시 2를 선택하고 OK를 누르면 B가 뜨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하고 OK를 누르면 null 값을 띄워주죠. 지금 이렇게 해서 이 매크로를 가지고 다른 동작들을 여러 번 실행시킬 수가 있어요. 일단 지금 실습을 하고 있으니까 unload me는 지금 잠깐 주석 처리를 하고 얘를 조금 바꿔볼게요. 조금 바꿔볼게요. 이렇게 이제 이건 시트에 값을 넣는 거예요. 열 그래서 실행. 1번을 클릭하면 A 1,2 1,2 A 이렇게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폼 양식을 이용해서 값을 넣고 대화 처리를 하는 그런 거를 지금 몇 가지를 보여드렸어요. 이거를 조금 더 응용하시면은 여러 가지 매크로를 심어 놓은 다음에 매크로를 동작 시킬 때 좀 더 깔끔하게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안 하면은 보통 이렇게 생겨 있을 거예요. 보통 양식이. 이렇게 하는 게 깔끔한지 아니면 뭐 control shift B 이렇게 띄워가지고 프로그램처럼 이렇게 선택해서 동작하게 할 건지 이런 것도 하나의 이제 선택 수단이 될 수 있겠죠. 이거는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